안녕하세요, 강철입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들이 있죠. 에디슨 이브이 구 퍼센트 수익률에 백구십만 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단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죠. 이번 주도 매일 수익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화요일에는 코이즈 등 백십만 원, 수요일에는 일동제약 등 사백사십만 원, 목요일에는 인포뱅크 백만 원, 금요일에는 넥슨 지티 백삼십만 원, 그리고 오늘 월요일에는 에디슨 이브이 백구십만 원에서 총 구백칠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당일 시장 주도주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리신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죠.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오십 분께 삼십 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디슨 이브이, 자, 분봉으로 삼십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날 이후로 주가가 갭으로 하락이 뜨면서 자, 지금 이 부분에서 유증 자, 물량 나오게 되었죠. 자, 그렇게 되면서 저점을 만들었는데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나오면서 저점을 잡고 상승을 해주었다. 그 이후에 저항을 맞고 주가, 주가가 내려왔는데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거 체크되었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자, 주가를 들어올리려는 시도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내려왔을 때 자, 저점을 지키면서 추세를 지속적으로 위로 올리는 모습. 자, 그렇게 되면서 오늘 시초가에 의미 있게 이런 저항 부분들 돌파가 나와 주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시초가 매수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에디슨 이브이로 수익을 챙겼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 계좌 보시게 되면 오늘도 구 퍼센트 수익률에 백구십만 원의 수익이 났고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무료 단타 종목 매수하신 분들 오늘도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수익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오십 분께 삼십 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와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고 그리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빠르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 보시기 전에 영상에 대한 시청료가 없으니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자, 눌러주시고 십이월, 십이월 한 달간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고배당, 자, 고배당 관련주들, 배당 관련 뉴스만 나오게 되면 고배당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배당도 챙길 수 있고 수익도 챙길 수 있는 종목 무료로, 자, 무료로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제가 앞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자, 이유 의약품청에서 연말에 노바백스 연말 전에 평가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승인이 되게 되면 이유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예방접종을 위한 새로운 옵션을 제공할 것이다 라고 밝히면서 자, 이런 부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된다. 자, 현재 지금 이십 일이죠. 자, 아직 이런 부분에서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면서 지금 중요한 부분이, 자, 지금 세 시, 자, 세 시에 나온 기사죠. 촉각 이엠에이, 이엠에이 노바백스 백신 오늘 긴급 승인 결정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역대급 호재가 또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현재 지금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자, 이유 이엠에이에서 회의 결과 후 결과는 바로 공개될 것이다. 그렇게 언급이 되면서 현재 지금 오늘 우리나라 현지 시간으로 오늘 발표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 종목이 이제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현재 지금 검증이 됐고 이해하기 쉬운 기술 플랫폼 기반한다며 유럽에 추가적인 백신 옵션을 제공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기대감이 살아있다. 굉장히 긍정적인 기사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지금 현재 노바백스가 승인이 나오게 되면 이유에서는 다섯 번째로 자, 코로나 백신이 나오게 되는데, 자, 현재 노바백스는 자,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자, 노바백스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바이러스 중화항체 임상 일, 이 상 결과 얻었으면서 백신 구십구 퍼센트 이상 바이러스를 무력화할 수 있는, 자, 굉장히 코로나에 강력한 이런 백신 될 수 있다. 그런 걸 말씀드릴 수 있고, 현재 지금 노바백스는 자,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외국 여러 군데에 영국, 인도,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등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 되었다라고 제가 앞전에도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유에서 노바백스가 과연 이 제품이 별로라고 받아들여진다면, 자, 과연 별로다, 별로 좋지 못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더라면, 자, 이억 분의 사전 구매는 계약을 하지 않았겠죠. 근데 노바백스가 그만큼 좋은 그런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현재 이유에서는 이미 사전 구매가 계약이 체결을 해놓으면서 지금 긴급 사용 승인만 기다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보다 지금 빠르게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고, 현재 지금 오미크론에 대해서는 구체적이진 나오진 않았지만 역시나 오미크론 전용 버전 백신 또한 개발 중이라고 밝히면서 지금 역시 일조 클럽, 일조 클럽 그리고 대한민국 일 호 코로나십구 백신 출시가 가능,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좋은 모습을 역시 보여주고 있다. 우리 이 회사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 대신 돈을 벌어다 주는 이런 좋은 회사에 우리는 그냥 투자만 하게 되면 돈이 들어온다. 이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고, 자, 현재 지금 차트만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이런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사야 된다라고 언급드렸었죠. 그 이후에도 이런 부분에서 계속 계속 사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리면서 두 번, 이렇게 두 번 매수 타점이 있었습니다. 자, 꽤나 긴 시간이죠. 그렇게 우리가 물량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주어졌고, 자, 이때 이후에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서 다시 한번 눌렸을 때 제가 이 부분에서 영상으로 언급드리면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재 지금, 현재 지금 자리는, 자, 이런 저항 라인을 돌파해주고 다시 한번, 자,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골드가 나오는 자리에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 자, 내일, 내일 좋은 기사, 오늘 저녁이나 이런 좋은 기사가 나와서 내일 단기 급등이 나와서 이런 부분 돌파해 준다면 이런 자리에서는 시초가로 바라봐도 된다. 그리고 이제 주가가 상승해 줄 것인데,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자리에서 자, 저항을 맞고 내려와서 다시 한번, 자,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돌파해서 들어 올려주는 게 조금 더 이상적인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해서 치고 올라갈 올라가는 것보다도 오히려 정 맞고 눌려줬을 때 여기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주는 이런 좋은 흐름이 나와주면 더 좋겠다라는 걸 언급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자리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 주가의 모양도 형태도 차트를 너무 이쁘게 잘 만들어 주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 이런 저점 매수세 이렇게 강, 집중적으로 공략해 볼 만한 종목을 찾았다라는 걸 언급드리면서 이 종목 자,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 자, 현재 지금 매수는 너무 쉽죠. 자, 눌릴 때마다 사면 되니까. 왜냐? 재료가 좋고 현재 오미크론 관련주들 자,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관련주, 코로나 섹터, 제약바이오 이런 부분 지금 강력한 시장 주도 섹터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야 되고, 그 안에서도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좋은 회사는 우리가 눌릴 때마다 매수해야 된다고 언급드렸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눌렸을 때마다 다 매수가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자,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는 건 쉬운데 파는 게 어렵죠. 자, 과연 이 종목 우리가 얼마에서 팔아야 효과적일까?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역시나 목표가, 자, 목표가 이 부분 때문에 흔들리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SK바이오사이언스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쉽게 쉽게 돈 벌 수 있게 도와드리면서, 그리고 고배당 관련주 같이 챙기면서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이런 부분들 제가 종합적으로 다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SK바이오사이언스로 크게 돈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강철 같은 통장 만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도 다시 뵙겠습니다.